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kbs 드라마 함부로 대해줘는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하는 작품인데요. 이 영상에서는 함부로 대해줘 원작 웹툰의 줄거리를 결말까지 요약하겠습니다. 윤복이가 홍도에게 철벽을 치는 진짜 이유와 성산마을의 후계자인 윤복이와 홍도의 사랑을 막는 장애물 및 해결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니 스포가 싫으신 분들은 시청에 주의해주세요. 또한 저작권 준수를 위해 웹툰과 드라마 이미지는 사용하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남주 신윤복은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도 조선시대가 이어지고 있는 조선특별자치구 성산마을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성산마을은 아파트와 주택 대신 초가집과 기와집이 즐비하며 사람들은 당연하게 한복을 입고 말을 타고 다니며 멈춰진 시간 안에서 살고 있죠. 성산마을을 이끄는 우림 신씨 이십팔 대 손으로 태어난 윤복은 열일곱 살 난생 처음 새로운 세상 밖으로 발을 내디뎠습니다. 하지만 다를 거라 생각했던 바깥 생활도 순탄치 않았는데요. 갓을 쓰고 다니는 윤복의 다름은 사람들에게 웃음거리일 뿐이었어요. 그렇게 점차 움츠러들던 윤복 앞에 나타난 미술학원 선생님 김홍도는 유일하게 편견 없이 사람을 대해주고 움츠러있던 윤복에게 손을 내밀어준 첫 스승으로 기억되었습니다. 그리고 칠 년 후 윤복은 술에 취해 울고 있는 홍도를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 홍도는 사 년 사귄 남친이 딴 여자가 생겼다며 카톡으로 이별을 통보받았고 술을 마시고 길을 가던 중 홍도가 사준 옷을 입고 있는 전 남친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내가 사준 옷을 벗으라며 실갱이를 하다가 전 남친이 홍도를 밀쳤고 이때 윤복이 홍도를 잡아주게 되죠. 윤복의 옷에 톡까지 했던 홍도는 윤복이 앞집으로 이사를 왔다는 걸 알게 되자 창피함에 몸부림치며 윤복을 피해 다닙니다. 한편 윤복은 홍도가 자신을 피하자 이사를 왔으면 제자로서 스승을 먼저 찾아뵙고 문안 인사를 드렸어야 했는데 자신이 그걸 하지 않아 홍도가 화가 났다고 생각하고 석고대죄를 합니다. 홍도는 염치가 없어서 아는 척을 할 수가 없었고 사과를 하고 싶어도 너무 큰 실수를 한 것 같아서 용기를 내기 어려웠다며 석고대죄를 하는 윤복에게 사과를 하고 이에 윤복은 진짜 실수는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하는 것이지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준 것이 실수라 생각하지 않는다고 답하죠. 이때부터 서른 살 홍도는 스물네 살 윤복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고 약간의 입덕 부정기를 겪다가 결국 윤복을 좋아한다는 걸 인정하고 직진하기 시작해요.
하지만 유교남 윤복은 스승 홍도와 마주 앉는 것은커녕 겸상조차 하지 않았고 어찌 스승에게 등을 보이겠냐며 뒷걸음으로 자리를 뜨는 등 윤복에게 스승에 대한 예의를 갖춥니다. 이에 홍도는 윤복에게 제발 남들처럼 날 함부로 대해달라고 요구하죠. 하지만 윤복은 홍도가 자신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게 되자 더욱더 선을 그으며 홍도를 멀리하려 하는데요. 평소 윤복은 잘 지내던 사람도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면 냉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사랑이라는 건 언젠가 변해버릴 믿지 못할 감정이라고 믿었기 때문인데요. 사실 윤복에게는 마음의 상처가 있었어요. 윤복이 어렸을 때 윤복의 어머니와 누이는 윤복을 두고 성산마을에서 도망쳤습니다. 마을의 수장인 윤복의 할아버지 신수근은 남은 윤복을 더욱 엄하게 대했고 세상에 믿을 건 자기 자신뿐이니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누군가에게 의지하려 하지도 말고 혼자 이겨내라고 가르쳤죠. 버림받았다는 상처는 그때부터 윤복의 삶을 뒤덮었고 윤복은 외롭게 하루하루를 버텨왔던 건데요. 그런데 홍도는 한결같았습니다. 처음엔 성산마을에서 온 윤복에게 호의를 베풀던 사람들도 시간이 지나면 외면하거나 부담스러워했고 뒤에서 수군거리기 일쑤였는데요. 유일하게 처음과 끝이 같았던 사람이 홍도였죠. 홍도는 윤복이 초라하고 끝에 있는 것만 같을 때 항상 윤복 앞에 나타났어요. 마치 윤복의 호위무사처럼요. 윤복은 홍도에게 고백을 받은 후 홍도의 마음이 변할까봐 매몰차게 선을 그었지만 스승의 마음을 매몰차게 거절하는 것도 제자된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해 틈만 나면 고백을 하는 홍도의 고백을 언젠가는 지치시겠지라는 마음으로 들어줍니다. 그런데 이때 아주 타이밍 좋게 홍도를 좋아하는 이준호가 나타나게 되며 윤복은 질투심을 느끼고 자신의 마음을 깨닫게 되죠. 사실 윤복은 칠 년 전 고등학생 때부터 홍도를 좋아했지만 심장이 두근거리는 그 감정이 어떤 것인지 깨닫지 못했던 거였어요. 한편 윤복이 어릴 때 떠났던 윤복의 누나 이복이 윤복의 집에 무작정 쳐들어와 눌러앉게 되는데요. 윤복은 어머니와 누나에 대해 좋지 않은 감정을 갖고 있었기에 누나를 달가워하진 않았지만 한 달만 함께 살겠다는 누나의 청을 거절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후회하기 전에 엄마를 한 번만 만나달라는 누나의 부탁은 거절하죠. 이복과 친해진 홍도는 이복의 부탁으로 윤복의 어머니가 계신 병원으로 윤복을 데리고 가고 윤복은 홍도에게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남의 일에 끼어들지 말라는 거친 말을 하고 끝내 어머니를 만나지 않습니다. 다만 어머니는 먼 발치에서 윤복의 얼굴을 봤고요.
이후 윤복은 어머니가 돌아가시며 남긴 편지를 읽게 됩니다. 성산마을에서 태어난 윤복의 어머니 피해원은 열일곱 살 사랑 없는 정략 결혼을 했고 결혼과 동시에 시아버지 신수근에게 아들을 낳아야 한다는 압박을 받았습니다. 딸 이복을 낳은 후에는 장손 타령이 더욱 심해졌죠. 윤복이 태어나자 신수근은 성산마을을 지키고 대를 이어야 한다는 이유로 윤복을 아주 강하게 다그쳤어요. 윤복의 엄마와 누나 이복은 여자라는 이유로 무시를 당하기 일쑤였고요. 이런 꽉 막힌 사회에서 벗어나기 위해 피해원은 아이들을 데리고 성산마을 밖으로 나가겠다고 하였으나 남자인 윤복이는 두고 떠나라는 신수근의 말에 윤복을 남겨둔 채 성산마을을 떠나게 된 거였죠. 자세한 내막은 몰랐던 윤복은 어머니를 어느 정도 이해하게 되며 어머니를 끝끝내 만나지 않았던 자신의 선택을 후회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지금처럼 후회하지 않기 위해 어머니의 유언대로 벽을 허물고 사랑하며 살기 위해 더 이상 소중한 사람을 외면하지 않기로 결심하고 홍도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죠. 그렇게 윤복과 홍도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한편 홍도와 데이트를 하던 윤복이 영화관에서 진상을 떠는 홍도의 전 남친을 손봐주는 영상이 유명세를 타면서 대중은 윤복의 신변을 털었는데요. 이에 신수근은 성산마을의 품위를 떨어뜨린 윤복의 행동에 분노하며 윤복을 성산마을로 데려오기 위해 홍도를 납치합니다. 신수근은 사람을 시켜 지속적으로 윤복을 감시하고 있었기에 윤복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는 홍도를 가지고 협박하는 게 가장 잘 먹힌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죠. 윤복은 홍도를 구하기 위해 성산마을로 어쩔 수 없이 돌아가고 할아버지에 의해 집에 감금당하며 윤복과 홍도는 이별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홍도는 포기하지 않고 이복의 도움을 받아 성산마을에 몰래 잠입해요. 또한 평생 신수근의 꼭두각시처럼 살았던 윤복의 아버지도 윤복과 이복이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아이들의 탈출을 돕습니다. 하지만 신수근은 이미 이들의 계획을 알고 있었고 성산마을에서 도주하는 윤복과 이복, 홍도를 다시 잡아오죠. 신수근은 성산마을을 지키기 위해서는 아무도 이곳을 떠날 수 없다고 우기고 그때 윤복의 아버지가 자신이 성산마을을 위해 아버님만큼 최선을 다할 테니 제발 아이들을 보내달라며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립니다. 또한 평생 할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했던 이복도 할아버님의 손녀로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드리는 부탁이라며 보내달라고 애원하죠. 윤복도 다시는 사랑하는 이를 잃고 싶지 않다며 무릎을 꿇었고요. 그렇게 언젠가는 다시 성산마을로 불러들일 거라며 윤복과 홍도, 이복을 놓아주는데요. 윤복과 이복, 홍도는 다시금 자신들의 삶으로 돌아가고 윤복은 다른 사람인 것처럼 달라졌습니다.
잘 웃고 사람들과 어울리고 감정 표현도 숨기지 않게 됐죠. 일 년 후 윤복과 홍도는 굳게 닫힌 성산마을 성곽 앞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그리고 이들의 결혼식을 윤복의 아버지가 성곽 위에서 바라보며 두 사람의 행복을 빌어주죠. 그리고 홍도가 던진 부케는 윤복의 누나 이복이와 사귀는 홍도의 동생 홍학이가 받으며 웹툰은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